할렐루야. 오늘 주일 예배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은 옆 사람과 이렇게 축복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지그시 밝게 바라보시면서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감사 위에 감사하며 삽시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맥추 감사절과 또 해피데이를 함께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해피데이, 오늘 주님 안에서 행복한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이렇게 맥추 감사절을 이렇게 지내면서 아, 맥추 감사절 관련된 절기 설교를 할 것인가, 아니면 또 우리 교회에 새롭게 오시는 우리 태신자분들과 또 성도님들을 위해서 말씀을 전할 것인가, 많은 고민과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맥추 감사절은 네, 일 년에 몇 번 있을까요? 네, 한 번밖에 없다고 이렇게 들어서 오늘은 이 절기에 관한 설교를 준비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네, 저와 여러분 혹시 감사할 제목이 있으십니까? 네, 감사 제목들이 많이 있는 분도 계시지만 오늘 맥추 감사절인데 내가 감사할 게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감사는 해야 되겠는데 감사는 떠오르지 않고 마음만 무거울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대부분은 이 감사할 만한 상황과 여건이 돼야 감사가 나오지, 그렇지 않은데 어떻게 감사가 나올 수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가 봤더니 이 감사할 상황이 오기 전에 미리 감사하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감사해서 감사가 아니라 미리 감사할 것을 감사함으로 감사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게 맥추 감사절의 의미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두는 맥추절을 지켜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레위기 이십삼 장에 보면 약속의 땅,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에게 첫 이삭을 제사장에게 가져가서 여호와께 요제로 흔드는 제사로 드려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농사의 어떤 전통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겠죠. 어, 모든 수확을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라는 의미가 있고, 그러니까 너희는 먼저 나에게 감사를 드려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당시 이 출애굽기의 시대와 상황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까요? 아직 못 들어갔을까요?
아직 못 들어갔을 때입니다. 지금 어디 있는 상황이냐면 광야에 있을 때예요. 광야에 있을 때. 광야에 있을 때 지금 농사를 지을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네, 없는 그때에 광야에서 이렇게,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이런 생활을 하고 있는데 주어진 명령이 바로 이런 명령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아직 씨도 못 뿌려봤고 추수도 해보지 않은 그들에게 앞으로 너희가 거둘 첫 열매를 내게 드려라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이런 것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은 아직 눈에 보이지는 않아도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이러한 이러한 은혜와 수확을 주시겠다, 주겠다라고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미리 감사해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우리 하나님은 미래의 은혜를 현재 감사로 준비하라 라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결과를 보고 감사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미리 감사하는 신앙으로 자라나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출애굽하여서 광야에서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양식을 먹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두 글자로 만나. 이게 뭐예요? 만나. <laughs> 예, 만나의 의미가 뭐예요? 뜻이? 이게 뭐지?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한 번도 보지 못한 양식이거든요. 아침마다 뭐가 떨어져 있어요? 하늘에서 양식이 떨어져 있는데 그게 뭐예요? 만나. 만나라는 것을 매일매일 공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특이하게요, 매일매일 먹는 이 만나를 욕심을 부려서 많이 거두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면 하루치 먹고 남겨놓은 것은 네, 못 먹게 되는, 음식이 상해서 못 먹게 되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일곱째 날을 위해서 여섯째 날은 미리 이틀치를 걷고 매일매일 하루치만을, 하루치의 만나만을 거둬들여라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예, 우리 하나님 참 짓궂지요. 그냥 한꺼번에 많이 주셨으면 좋겠는데 하루 매일매일 만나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내일도 누가 양식을 공급해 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내일도 공급해 주실 것을 믿고 하루치만 먹어라 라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루하루 매일매일 하나님을 믿고 또 그 약속의 말씀에 따라 오늘 하루도 감사하라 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을 살펴보았듯이 광야는 뭐라고 이렇게 애칭이 있습니까? 광야 학교라는 애칭이 있어요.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뭐예요? 교육받고 훈련을 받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몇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습니까?
사백 년, 네, 사백 년 이상입니다. 사십 년이 아니에요. 네, 공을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네, 사백 년 이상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에 몸은 자유를 얻었는데요. 그 심성은 뭐가 남아있어요? 아직도 노예의 그런 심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너희를 인도하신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훈련시키실 필요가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곳이 어디였어요? 광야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에서 만나를 주시면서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그 훈련을 받도록 이렇게 일부러 만나를 하루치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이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없으면 뭐가 찾아온지 아십니까? 네, 불안합니다. 저만 그런가요? 네, 하나님께서 이렇게 공급해 주시지 않으면 내일을 어떻게 살아갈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불안이 찾아오고 염려가 찾아오고, 네, 공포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믿음은, 이 감사는요, 믿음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미래에도 내일에도 나에게 이러한 양식과 은혜를 공급해 주실 수 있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이렇게 믿게 하기 위해서 훈련의 과정을 겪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날 감사 위에 감사의 삶을 어떻게 살 수 있는지 몇 가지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첫 번째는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고백입니다. 아멘. 우리 십육 절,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인데요. 함께 다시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좀 찬찬히 생각해 볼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어떨 때 감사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어떨 때 감사가 나오십니까? 네, 어떤 결과가 이루어졌을 때 감사를 한다라는 것이죠. 내가 A라는 것을, 요러 요런 것을 놓고 기도하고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결과를 얻게 되었을 때 뭐를 해요? 네, 일반적으로 감사를 합니다. 뭐 시험이나 아니면 학교에 합격을 했다든지, 아니면 내가 오랫동안 질병에서 고침을 받았다든지, 아니면 내가 예상한 것보다 더 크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셨다라고 할 때 우리는 쉽게 감사를 합니다. 그렇죠? 저만 그런 게 아니죠? 저와 여러분들이 감사할 때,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래서 이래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감사를 표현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본문에서 밭에 뿌린 첫 열매를 거두는 맥추절을 지켜라 라고 명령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더 놀라운 사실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말씀을 하신 때는 광야에 있을 때 하신 말씀이에요. 그들이 정착해서 농사를 지어서 수확을 얻을 수 있는 때가 아닌 광야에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아직 정착도 못했고 땅도 없고 농사도 짓지, 짓지 못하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미리 감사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우리 하나님은 내가 받은 것에만 감사하는 신앙이 아니길 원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예, 받고 감사하는 건 누가 못하겠습니까? 그렇죠? 예, 우리에게 갑자기 큰 물질이 들어왔습니다. 감사하신가요? 안 하신가요? 예, 감사하죠. 그렇죠. 여기만 감사하신 것 같아요. 예, 내가 예기치 않는 어, 우리 재정에, 가정에 또 사업장에 어, 큰 재정이 들어왔다 그러면 어때요? 하나님, 아유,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필요했는데. 그런 감사는 자동으로 나옵니다. 그런데요, 이 감사는 내가 이미 받기 전에 하는 감사를 의미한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어떨 것이다, 미래에도 내일에도 나에게 이러한 은혜를 부어주실 것이다 라는 확신과 신뢰 가운데 감사를 하는 것이 이 맥추절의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출애굽 당시에 많은 기적과 이적을 경험을 했습니다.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 중에 유일하게 살아남은 민족이 있습니다. 어느 민족일까요? 이스라엘 민족이죠. 네, 많은 애굽의 사람들은 재앙을 당하고 장자의 죽음도 그런 아픔을 겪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어떤 민족을요? 이스라엘 민족들만 싹 골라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네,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네, 바닷길, 홍해의 바닷길을 네, 마른 땅처럼, 마른 땅을 걷는 것처럼 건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뒤쫓아오던 애굽의 군대들이 수장되는 것을 직접 눈으로 경험을 했습니다. 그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네, 할렐루야 박수치면서 환호하면서 누구를 찬양했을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드디어 내가 이 노예 생활에서 해방이 되었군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오래가면 좋은데요. 어디에 들어갔습니까? 홍해를 건너서 이제 광야에, 광야에 이제 접어들었어요. 아직도 가나안 땅 가려면 많이 남았는데 이제 한 달 보름쯤 지나고 보니까 이들의 입에서 지금 이제 다른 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뭐가 없습니까? 네, 마실 물이 없는 거예요. 먹을 양식도 없고 마실 물도 없어서 기진하고 지쳐서 이제는 입에서 뭐가 나옵니까? 원망하고 불평하는 입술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요, 이 감사의 본질은 우리의 감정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이 감사의 본질은 결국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기억하고 그 말씀을 신뢰할 때에 진정한 감사가 나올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 그때 맞아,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어. 광야에서도 만나를 우리에게 매일처럼 주셨어. 또 내가, 내가 이렇게 생각지 않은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라고 감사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습니다. 예, 눈앞에 보이지 않는 것을 감사하는 것은 어려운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먼저 위해서 감사하라라고 말씀하냐면, 과거에 너희들이 이러, 이러, 이러한 상황 가운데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하라라는 것이죠. 오늘이 칠월 몇째 주입니까? 네, 첫째 주입니다. 그러면 뭐가 지났어요? 일월부터 유월 말까지 예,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렇죠? 네, 그때 육 개월 동안 지난 동안 무엇을 기억하라는 것이에요? 아, 하나님께서 지난 날을 돌아보니까 이렇게 우리를 베풀어 주시고 은혜 주시고 공급해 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라라는 의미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광야에서도 물을 내주셨습니다. 또 굶어 죽지 않도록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외로움 속에서도 사람을 붙여 주셨고요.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길을 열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분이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 되심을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과거의 기억이 오늘날의 감사로 이어지고 또 나아가 오늘의 감사가 내일을 여는 미래의 감사의 씨앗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큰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우리 따라서 해볼까요? 감사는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구별됨입니다. 아멘. 네, 졸리시죠? 예, 여러분들이 에어컨이 예, 더워서 지금, 지금 눈이 반쯤 감기셨어요. 지난주부터 그런 것 같아요. 일부 때부터 그러더니, 네, 한번 기지개 한번 펴보실까요? 네, 주무시면 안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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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눈을 크게 뜨시고 말씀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네, 본문 이십삼 장, 레위기 이십삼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쭉 보니까요, 이제 첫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그냥 드린 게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한 제사로서 그냥 드리는 제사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에요. 결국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봤더니 내 삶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늘 처음 것을 기뻐 받으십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내가 너희의 삶에, 너희의 신앙의 중심이 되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 앞에 바로 대답으로 드리는 것이 바로 첫 열매 감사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아무 때나 드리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일 년에 오십이 주가 있죠. 근데 맥추절은 일 년에 몇 번입니까? 한 번이에요, 한 번. 일 년 오십이 주 중 내가 그냥 드리고 싶을 때 드리는 감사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감사를 드릴 때도 방식과 절차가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무 때나 그런 감사를 받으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식으로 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드릴 때는 구별되어서 드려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감사는 그래서 이 감정의 표현뿐만 아니라 이 구별된 예배와 신앙과 삶으로 드려지는 감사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느 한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그는요, 직장을 들어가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다가 이제 첫 직장에 들어갔습니다. 힘들게 일하고 받은 그 첫 달, 첫 월급을요, 제일 먼저 사랑하는 가족들과 외식도 하고 또 쇼핑도 하고 이렇게 하고 싶었으나 이 첫 월급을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로 드렸다라는 이야기를 든 적이 있습니다. 이 청년뿐만 아니라 우리도 아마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 청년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렇게 왜 그렇게 했느냐라고 물어봤더니 그 청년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첫 월급이 너무 작아서 이것저것 하고 싶은 거 하고 사고 싶은 거 사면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이 없을 것 같아서 아예 하나님 앞에 다 드렸습니다 라고 고백을 한다라는 것이에요. 이 고백이 참 귀하지 않습니까? 감사는요, 어떤 금액이나 크기의 문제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삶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에 달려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 마음속에 은근히 이런 생각이 혹시 있지 않으십니까? 이건 좀 남겨보고 또 여유가 생기면 드려야지. 지금은 좀 바쁘고 내가 이렇게 힘드니까 정리되고 여유가 있을 때 예배를 드려야지 라는 생각들 말이죠. 그런데요, 감사는요, 여유가 있어서 드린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
내 삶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 그것을 드리는 것이 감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나머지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뒤로 미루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 하나님을 제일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감사는 미래를 향한 믿음의 선포입니다. 아멘. 우리 레위기 이십삼 장 십사 절 말씀을 함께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아멘. 오늘 이 십사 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조금 낯설게 이렇게 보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배고파서 수확을 했는데 어떤 게 먼저 발동이 될까요? 내가 먼저 먹는 게 우선이죠. 힘들게 일해가지고 수확을 얻었는데 남들 생각할 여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첫 열매를 드릴 때까지 내 손으로 거둔 소산을 먹지 말아라 라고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아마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요, 하나님께 드리기 전에는 내 것이 아니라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이 감사는 지금의 은혜만이 아니라 앞으로 계속해서 공급하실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의 고백이 이 감사의 표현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이에요. 결국 감사는 과거에 대해서 회상하면서 드리는과 동시에 미래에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시고 공급해 주신 것을 미리 감사하며 드리는 감사의 제목이 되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구약의 열왕기상 십칠 장을 좀 보면요, 이날 이 엘리야가요, 한 과부의 집을 찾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는 기근이 심할 때입니다. 서로가 먹을 것이 귀하고 참 먹을 게 힘든 그런 상황에 있는 그런 상황의 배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엘리야가요, 이 과부의 집에 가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내가 먹을 떡을 먼저 만들어서 나에게 줘라. 그리고 나서 내 아들과 떡을 만들어서 먹어라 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이 상황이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어떤 상황인가 봤더니 이 과부가 이제 딱 하나 남은 거예요. 떡을 만들어서 사랑하는 자기 아들과 죽기 전에 떡 한번 만들어 먹고 죽겠다라는 심정으로 지금 있는 상황인데 누가 나타났어요?
네, 엘리야가 나타나서 그러지 마, 나에게 먼저 줘봐 라고 하는 거예요. 참 어떻습니까? 엘리야가 짓궂지 않습니까? 안 그러신가요? 딱 하나밖에 없는데 뺏어 먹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잖아요. 근데 엘리야가 이 과부의 집에 가서 그거 하나 있는 거, 양식이란 건 그거 잠시 조금 있는 거 가지고 그걸 나를 위해서 떡을 만들어 줘봐 라고 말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여인이요, 그 말에 순종을 합니다. 알았습니다. 네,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엘리야를 먼저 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어때요? 이 엘리야가 한 말이 나중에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너가 이 기근이 끝날 때까지 통에 가루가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안 떨어지고, 병에 기름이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안 떨어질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작은 것을 드리기를 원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믿으십니까? 네. 이거 없으면 죽을 것 같아요. 이거 없으면 당장에 내가 굶을 것 같아요. 이거 없으면 내 회사가 문을 닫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요구할 때가 있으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미래에 너의 가정과 내 직장과 내 삶과 내 교회에 이러이러한 차고 넘치는 부족하지 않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요, 그래서 우리가 내일이 보이지 않을 때, 앞이 캄캄할 때, 암담할 때도 드릴 수 있는 게 뭐예요? 감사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감사 위에 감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은 텅 비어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눈에 보이는 것도 없고 잡히는 것도 없고 너무 속상할 일이 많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맥추절을 보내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감사해라. 감사하는데 그 위에 더욱더 얹어서 감사하라 라고 우리에게 권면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결국 감사는 하나님께서 미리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나의 삶의 중심으로 우선순위로 두면서 감사하는 것이고, 앞으로 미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미리 감사하는 것이 감사의 삶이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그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고, 우리 큰빛교회가 앞으로 우리에게 부으실 은혜에 또 감사하면서 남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